안녕하십니까. 이쁜여성의원 원장 신봉규입니다. 제가 저번에도 시리즈로 이제 설명을 해드렸지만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서 두 차례 설명드린 바가 있습니다. 오늘은 코로나 바이러스 치료와 관련해서 지금까지 여러 가지 약제들이 나오고 또 임상에서도 실제 시도되고 있는 여러 가지 약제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이제 이 피라맥스 복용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피라맥스는 지금 가장 저렴한 가격으로 수년간 다 복용을 했던 약이기 때문에 부작용 없이 누구나 먹을 수 있는 좋은 약입니다. 그런데 이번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과 관련해서 또 일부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오고요. 또 여러 가지 기전상으로는 확실한 효과가 있는 것으로 판명이 됐죠. 여러 가지 논문에서. 그리고 지금 임상을 전 세계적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남아공이나 이런 나라에서 지금 임상을 하고 있고요. 선제적으로 또 이렇게 복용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무분별하게 복용한다기보다는 병원 선생님들한테 처방을 받아서 드셔야 되고요. 아직은 임상 허가가 난 건 아니라서 말라리아 치료제로 적응증에 의해서 처방을 받는 것이지 코로나 치료제로 처방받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이제 복용하는 분이 많기 때문에 여러 가지 복용법이 난무를 하고 있어서 복용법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복용법은 지금까지 아프리카나 여러 말라리아 지역에서 많은 복용 사례가 있었죠. 그래서 극히 부작용 적은 것으로 판명이 되어 있고요. 연령대별로 어떻게 복용을 하는지는 회사 권고 용량을 지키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60kg 성인 기준으로 1회에 3알을 먹고 이거를 첫째, 둘째, 셋째 날 해서 매일 3알씩 한꺼번에 먹는 것으로 이제 되어 있죠. 회사 권고하기는 그렇게 복용을 일단 하시는 게 좋고요. 이 복용에 의해서 지금 바이러스 감염을 예방하는 효과도 좀 있고, 감염된 초기 감염증도 또 치료 효과가 있고, 또 진행이 되어서 중증 감염이 되더라도 바이러스를 줄이거나 치료하는 효과가 있는 것으로 지금 in vitro에서는 다 나와 있지만 in vivo에서 이제 여러 사람들에게 임상 데이터를 모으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약을 오픈하시면, 한국에 이제 공급되는 약인데 오픈하시면 이렇게 세 알이 한꺼번에 되어 있고요. 요 세 알을 첫째 날 드시고 둘째 날 드시고 셋째 날 드시면 되겠습니다. 약 복용에 대해서 글로벌한 또 판매하는 약들에 대해서 나와 있는 자료를 보시겠습니다. 아프리카 지역에 더 보기 쉽게 하려고 지금 이렇게 복용법을 15에서 24kg 정도 소아에게는 하루에 한 알 먹고 3일 먹는 것으로 되어 있고, 이 말라리아 치료용법이죠. 그 다음에 25에서 44kg에서는 두 알씩 3일 먹고, 45에서 64kg에서는 세 알씩 3일 먹는 것으로 되어 있고요. 65kg 이상에서는 4알씩인데 보통은 그냥 3알씩 3일 먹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저는 산부인과 의사지만 이 바이러스 치료와 관련해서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지금 이렇게 동영상을 찍는다기보다는 제가 자궁경부암 바이러스 치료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자궁경부암 바이러스는 HPV 바이러스라고 그러는데, 기존에 HPV 바이러스를 치료하는 약제가 없었기 때문에 산부인과 선생님이 개발하신 치료 효과가 있는 것으로 이 시자르 원액이라는 원액이 있습니다. 이건 아연으로 만들어진 제품인데요. 아연 포뮬러가 되겠습니다. 이 제품에는 이제 이렇게 원액이 들어있는데, 원액을 환부에 바르거나 넣어서 바이러스를 줄여주고 암 진행을 막아주는 그런 치료를 이제 시도를 했었죠. 산부인과 선생님들 많은 분들께서 치료를 시도했습니다. 그래서 효과가 좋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래서 이 시자르 치료를 하면서 또 바이러스를 현저히 줄일 수 있는 방법들을 찾다가 지스로맥스라는 항생제를 복용하는 것이 HPV 바이러스를 감소시키는데 어느 정도 효과가 있다는 것을 또 임상에서 알게 되고, 그걸 적용함으로 해서 이 시자르 원액을 도포하고 지스로맥스 항생제를 아지스로마이신 250mg을 500ml, 500ml 하루 두 번 해서 먹거나 500ml를 하루 한 번 해서 먹기를 3일 정도 먹고 그런 식으로 인터벌 가지고 반복 치료를 하면서 HPV 바이러스가 어느 정도 줄어들 수 있다는 기대를 한 거죠, 선생님들께서. 그러다가 이번에 이 코로나가 나오면서 알게 된 거죠. 코로나 바이러스도 지스로맥스가 차단하는 기전이 있습니다. 그 기전을 찾다 보니까 이 피라맥스가 또 다른 말라리아 약제들이 바이러스 감염을 치료하는 기전이 있다는 것을 밝혀졌고, 그 중에 다른 말라리아 약제는 치료 효과가 좀 떨어지는 것으로 되어 있어서 지금 사용하지 않고 피라맥스만 남았는데, 그 피라맥스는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뿐만이 아니고 다른 기타 감기 바이러스나 인플루엔자 바이러스나 제가 임상적으로 적용 확대할 수 있는 거는 제 생각에는 HPV 바이러스나 다른 뭐 B형 간염 바이러스, 헤르페스 바이러스, 뭐 대상포진 바이러스라든지 여러 가지 기타 많은 바이러스 감염증에 대해서 예방이나 초기 감염의 치료 목적으로 사용할 수도 있다고 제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딱히 치료제가 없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자궁경부암 치료에도 나중에 기회가 되면 이 약제들을 임상 실험을 거쳐서 치료 효과를 분별해서 치료 효과가 있다고 판명이 나면 사용해 볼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측면에서는 피라맥스라는 약제가 신이 주신 선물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다른 부작용이 극히 적은데 여러 가지 바이러스를 치료하고 예방하는데 핵심적인 기전으로 브로드하게 사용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을 계기로 해서 또 바이러스 치료에 대해서 획기적인 어떤 발전이 있었으면 합니다. 오늘은 피라맥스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 이 피라맥스는 식사랑 상관없이 드실 수 있고요. 제가 복용을 해봤지만 뭐 그다지 불편은 없습니다.
좋은 약제들이 코로나 치료에 효과 있는 것 약제들로 판명이 되어 가지고 저렴하게 여러 사람들한테 보급이 되어서 빨리 코로나가 종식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